제 발 앞에 이렇게 스틱을 놓고요. 발을 모아서 한번 해볼게요. 백스윙 하나, 백스윙 하나, 그리고 둘. 이런 식으로 뒤로 빼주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에서 뒤로만 빼주겠다고 하면 오히려 정면에서 봤을 때 체중이 행잉 백이라고 하죠. 또는 스핀 아웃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뒤로 빠지는 문제가 나타납니다. 집에서 어디에서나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는 왼발을 앞으로 한번 보내보시고, 그리고 나서 이 앞발을 뒤쪽으로 차면서 이런 연습을 해보시면 우리 골퍼분들이 아, 강력한 회전은 뒤를 눌러서 만드는 게 아니라 앞에서 뒤로 가는구나, 앞에서 뒤로 가는구나 라는 거를 조금 더 기억하시면서 연습하시면 강한 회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